예, 지금 살고 있는 데가 경기도 안양인데요. 이게 여기서 이제 상급지로 옮겨가고 싶어 갖고요.
네.
네, 그 집이 두 채가 있는데 21년 1월 달에 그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의 석수 대주파크빌
네, 대주파크빌이랑 네.
예, 23평 그거를 매수를 했고요. 다음에 좀 15년도 3월에 안양시 만안구 경남 아너스빌 32평을 매수했습니다.
아, 네.
예, 이 두 개를 예, 예.
대주파크빌과 경남 아너스빌. 네.
이 두 개를 매도해서 이제 상급지로 옮기고 싶어서 연락드렸어요.
네, 상급지라고 하는 부분은 그러면 서울권 말씀하시는 걸까요?
예, 이왕이면 서울이면 좋겠는데 서울이 아니면 제가 봐둔 데가 몇 군데 있는데 그 동안구 쪽, 안양시 동안구 쪽 그쪽으로 옮기고 싶습니다.
네. 네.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 서울권이나 좀 상급지 쪽으로 옮겨가고 싶다라는 말씀 해주시면서 지금 보유하고 계신 곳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예, 예.
차윤원 대표님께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아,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연락이 돼갖고.
네, 지금 현재 직장 위치가 어떻게 되세요?
예. 직장은 안양에 있습니다.
안양. 그다음에 부인께서는요?
예, 예, 예. 집에 가사 일하고 있습니다.
가사일 하시고, 자녀분은 지금 몇 살 몇 살이세요?
예. 예, 중학생 한 명 있고요.
중학생.
예,
이제 아이가 중학교를 다니면 이사 다니면서 전학 가야 되잖아요.
예, 예,
그러면 애들이 감수성이 예민해가지고 힘들어요.
예,
일단 거기에 사셔야 돼, 학교 주변에.
예,
예, 그 부분 좀 아이한테 배려가 좀 필요하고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예,
아이가 공부 잘하다가도 공부를 다른 요인에서 못했는데 이사 가가지고 전학 가면은요, 이사해서 나 공부 못했다라고 원망 듣게 되면 이거 해결이 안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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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일단 학교는 주변에 사도록 하고요. 지금 두 채가 있는데 아까 15년에 하나 사셨고 21년에 하나 사셨다고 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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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그러면 2000 하나가 지금 둘 다 지금 비과세 상황이네요.
예, 맞습니다.
예, 2021년 몇 월에 샀다고 그랬죠?
21년 1월 달에 샀습니다.
1월.
예,
그러면 2024년 1월까지 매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한 달도 안 남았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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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죠? 일시적 2주택자 비과세.
예, 예,
그러면 아까 경남 아너스빌이면은 어디 쪽이죠?
예. 어, 이것도 만안구에, 예?
그 안양역 쪽인가요? 안양역 쪽인가요?
관악역 쪽입니다. 관악역.
안양역 쪽, 안일초등학교 이쪽?
안양역이 아니고 관악역.
관악역. 예.
예, 관악역. 예.
관악역. 지금 현재 사시는 데가 그쪽이시고요.
예, 맞습니다.
지금 현재 거기 가격이 별로 안 올랐을 것 같은데 관악역 쪽이 좀 전체적으로 많이 안 올랐거든요.
예, 여기는 저평가돼서 안 올랐습니다.
선생님, 우리 솔직하게 얘기합시다.
예, 예, 예. 예,
부동산 아파트는요, 아주 정교하게 이상하리만침 저평가는 없어요.
예, 예, 예,
그냥 싼 곳이에요. 그냥 싼 곳.
예,
저평가라고 하는 건 뭔가 나중에 평가 잘 돼서 가격이 상승해야 되는 기대감이 있는 것들이잖아요.
예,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동네가 아파트 가격이 5억씩 하는데 나만 3억 해. 이건 저평가예요.
예, 예, 예,
근데 동네 전체가 다 3억씩 한다. 예를 들면은 이건 그 동네가 싼 거거든요.
예,
그래서 앞으로 선생님이 투자의 마인드를 좀 좋게 하려면 저평가는 없다.
예, 예,
싸면 싼 이유가 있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상승 요인만 찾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아까 또 하나가 아파트가 대주 파크빌.
예,
대주가 아파트가 두 가지가 있을 텐데 어느 쪽에 있죠?
예.
관악역 쪽에 하나가 있고 또
대주, 둘 다 같은 데 있습니다. 관악역 쪽에 있습니다.
관악역 쪽에요.
예.
비산동에도 하나 있고 관악 쪽에도 하나 있죠.
아니, 그게 아니고요.
네.
두 개 다 관악역 앞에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왜 두 개를 그쪽에다 모아서 사놓으셨어요?
위치를 좀 가까운데 잘 아는 쪽에 투자하고 싶어서 <laughs> 그렇게 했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예,
일단 이렇게 할게요. 학교는 그러면 아이가 이쪽 동네 사시겠네요.
예, 예, 맞습니다.
네. 선생님, 그 아내하고 부인하고 상의하셔가지고 이번 기회에 한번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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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동네는 전세와 임대가 좀 싼 편이거든요.
예,
다른 지역에 비해서.
예, 예, 예,
그러면 이렇게 하세요.
예,
지금은 현재는요.
예,
현재는 서울에 먼저 사놔야 될 시점이에요.
예, 예, 예,
그리고 본인은 아이 학교 주변에서 임대로 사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서울에다가 하나 일단 사과나무를 하나 심자고요.
예,
이 사과나무가 아이를 위해서도 그렇지만 본인을 위해서도 좋아요.
예, 예, 예,
왜 그러냐면 항상 이런 거죠. 강남 오르고 쉬었다가 강북 오르고 그다음에 뭐 분당 오르고 그다음에 수지 오르고 마지막에 안양 이렇게 오르거든요. 자, 지금 가격이 떨어졌다고 하잖아요.
예, 예,
다시 또 서울부터 오를 거 아니겠어요? 또 한 3, 4년 서울 오기 시작한 3, 4년 후에 안양 오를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기간을 먼저 벌 대로 옮기자는 거죠.
예, 예.
아셨죠? 그래서 이것은 선생님이 지금 현재 이제 직장 생활하고 돈 벌고 아이 키우면 돈 벌 기회는 없겠잖아요.
알겠습니다.
생활비 들어가야 되니까.
예, 맞습니다.
그러면 서울에다가 조금 힘들더라도 전세 끼고 지금 하나 사놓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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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돈 번 거에다 조금 돈 생활비 좀 줄여가지고 월세를 내시든 하세요.
예.
그러면 월세 3년 낸 거 합쳐봐야 예를 들어서 원래 반전세니까 막 7, 80 들어갈 거 아니겠어요?
예, 예. 예, 예.
1년에 1,000만 원 월세 들어가가지고 3년 들어가 3천인데 잘하면 서울에 3억 오를 수 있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3억이면 한 일반인들이 한 20년, 30년 근무할 때 퇴직금과 같거든요.
예, 예.
요거 돈 벌어가지고 벌면 어떻게 돼요? 눈이 번쩍 뜨이거든요.
예.
그때 제가 다음 또 코스로 투자 가르쳐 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아셨죠? 자, 먼저 용기, 담대, 투자에서 성공을 하려면 담대한 판단이 필요해요.
예, 예. 예, 예.
반드시 안양보다는 서울이 먼저 오를 거고 더 많이 오를 거잖아요.
예.
나는 약간 남의 눈치 보면서 몸테크하는 거예요. 조금. 그리고 중요한 건 내 아이, 중학교 다니는 아이 얘를 보호해 주는 거예요. 얘는 친구들, 여기 좋은 친구들 있을 텐데 헤어지고 싶지 않은 친구 계속 만나라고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먼저 아빠는 돈을 버는 거예요. 그 다음 이거 벌고 나면은요, 제가 그때 또 업그레이드 확실히 해드릴 테니까 여기 팔고 하나라도 이제 팔고 저한테 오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때 서울에
예.
25개구가 있어가지고 투자처가 너무너무 많은데 제가 콕 집어서 전세 끼고 투자할 만한 걸로 안내해 드릴게요.
예, 예. 예.
한 3, 4년 후에 3, 4억 정도 오를 만한 거 있는데 지금 가르쳐 주면 집 팔리고 나면 여기 방송부 다른 사람 사면 열받잖아요.
예. 예.
그죠?
예, 예.
네, 저를 믿으시고 일단 매각 먼저 하시고요.
예.
다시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날씨 추운데 건강하시고 화이팅 합시다.
예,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예, 들어가십시오.